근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 비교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좋은 가격에 사실 수가 있더라고요. 미세먼지가 심각해진 지가 너무 오래됐죠. 그러니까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우리나라가 심각한 나라 이 위로 꼽혔어요. 하, 제 주변만 봐도요. 일단 목 때문에 고생하고요. 이 없던 비염이 생기고 눈이 뻑뻑해서 고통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집에 대형 공기청정기 이제는 다들 있으시지만 이거 하나로 온 가족이 쉐어한다는 게 좀 부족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제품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위닉스 제로S예요. 자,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라잇TV 서입니다. 공기청정기를 구매하실 때 가장 먼저 따지셔야 될 거 아시죠? 이 평수에 맞는 공기 정화 능력이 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의 경우는 중형 공기청정기인데 사십삼 제곱미터를 정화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사십삼 제곱미터면 십삼 평 정도? 그러니까 사실은 방은 충분하고 원룸에 둬도 굉장히 스펙이 좋은 제품이죠. 에너지 효율 등급은 이 등급이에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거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 년에 한 만 이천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한 이십사 시간 동안 풀 가동하는 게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한 한 달에 천오백 원 정도 전기료를 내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죠. 그래서 어느 곳에 이렇게 딱 두어도 굉장히 어느 인테리어와 매치가 잘 된 느낌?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게 저는 좋았고요. 근데 저는 좀 놀랐던 게 굉장히 디자인이 심플한데 더 심플한 게 기능이에요. 저는 가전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이 제품 설명서를 오랫동안 읽어보거든요. 왜냐면 어렵잖아요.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너무 간단하니까. 그래서 제가 좀 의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사용해보니까 복잡한 거 싹 빼고 그냥 작지만 알짜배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제가 리뷰를 하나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 풍속 조절 버튼이 터치 형식으로 있어요. 그리고 여섯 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요. 어, 수면 모드, 오토 모드, 약, 중간, 강, 터보 모드까지 이렇게 여섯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마트 센서 표시 등으로 여기 오염 정도를 나타내는 걸 세 단계로 보여주는데 파랑, 주황, 빨강으로 좋음, 보통, 나쁨을 보여줘요. 근데 여기 좀 수치가 없는 거는 저는 아쉽긴 했었어요. 근데 정말 제가 좋았던 게 뭐냐면요. 손이 안 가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오토 모드로 하면 이십사 시간 동안 일주일 동안 한 번도 손댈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자기가 알아서 모드를 바꿔주고 자기가 알아서 이 풍속을 조절해 주더라고요.
이제 계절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도 옷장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옷장 정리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빨강으로 바뀌는 거예요. 저도 좀 깜짝 놀랐어요. 내 옷에 그렇게 먼지가 많았나? 어쩐지 이렇게 옷 정리할 때 좀 재채기가 나오긴 했거든요. 근데 빨강으로 바뀌면서 바로 풍속이 가장 강한 모드로 바뀌더니 막 자기가 이렇게 정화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 분 뒤에 주황으로 또 오 분 뒤에 파랑으로 정화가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작지만 강한 친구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좋았던 게요. 우리가 잘 때 불을 끄잖아요. 그러면 여기 조도 센서가 인식을 해서 수면 모드로 자기가 알아서 바꿔줘요. 잘 자는 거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저도 좀 잠기가 예민해서 이렇게 잤을 때 좀 소음이 있거나 하면 아무리 쾌적한 공기를 뭐 보장해 준다고 해도 저는 안 쓸 것 같거든요. 근데 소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지금 이게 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불편함 없이 좀 트러블 없이 쾌적한 공기에서 편안하게 기분 좋게 잠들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너무 칭찬해주고 싶었어요. 그냥 제가 뭐 따로 이렇게 조절을 하지 않아도 알아서 풍속을 바꿔주고 알아서 모드를 바꿔주니까 이십사 시간 내내 믿고 맡길 수 있었어요. 칭찬 한번 해줄게요. 고마워. 잘했어, 잘했어. 제가 이렇게 격하게 칭찬을 해주고 싶은 이유가요. 아침에 일어날 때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목이 너무 불편했거든요. 근데 얘를 사용하고 나서 그게 정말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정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핵심은 뭐다? 필터예요. 그럼 이제 필터를 우리가 하나하나씩 살펴봐야겠죠. 이 덮개를 딱 걷어내면 pre-filter가 있어요. 이거는 일차적으로 우리 생활 먼지를 걸러주는 필터. 그렇기 때문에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는 있지만 먼지가 끼는 게 보여요. 그래서 청소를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탈취 필터예요. 그러니까 유해가스, 유해 성분들을 걸러주고 음식물 냄새, 그러니까 생활 악취까지 걸러줍니다. 요즘 우리 환기시키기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뭐 생선 굽고 고기 굽고 이런 거 사실 상상조차 저는 안 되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기능인 것 같아서 전 참 좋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초미세먼지 있죠. 그러니까 우리 몸에 안 좋은 게 초미세먼지인데 이것까지 걸러주는 마이크로 집진 필터까지 이렇게 걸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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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중으로 필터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의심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여태까지 제가 돈을 주고 굳이 굳이 구매를 안 했던 이유가, 아니 그래, 이 먼지를 좀 이렇게 걸러주고 초미세먼지를 좀 걸러주고 이러는 건 알겠는데 다시 이렇게 초미세먼지를 내뿜으면 어떡하지? 이 차 오염이 되면 어떡하지? 이런 의심이 막 드는 거예요. 아, 저만 그래요?
근데 얘는 정말 똑똑하게 설계가 돼 있는 게 이 케이스랑 그리고 이 필터랑 싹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빈틈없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하는 이 미세먼지를 다시 배출하는 거, 이 차 오염을 걱정을 덜어주니까 정말 한 번 더 칭찬해주고 싶네요. 잘했어, 잘했어. 네, 지금까지 위닉스 제로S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너무너무 아낌없이 백 번 칭찬해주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좋았던 건 이 오토 모드. 자기가 알아서 풍속 조절을 해주고 자기가 알아서 모드를 바꿔주니까 내가 굳이 뭘 따로 조정하거나 만지지 않아도 이십사 시간 내내 쾌적한 공기를 줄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았고요. 저 같은 귀차니스트 분들께는 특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단계를 세 단계로, 그러니까 색깔로밖에 알 수 없었던 게 수치를 보면 조금 더 마음이 시원할 텐데 이런 아쉬움이 들긴 들었습니다. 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말이 많은 게 이 초기에 구매하셨던 분들과 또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 가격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제가 좀 알아보니까 그 비교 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좋은 가격에 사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네, 지금까지 제로S 살펴봤는데요. 저에게는 어, 어떤 느낌이었냐면 역시 사람은 돈을 벌어서 열심히 일을 해야겠구나. 좋긴 좋더라고요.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아무튼 어, 저같이 좀 원룸에 사시거나 아니면 방에 뭐 사면 좋을까 이러신 분들께 강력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리뷰 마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올게요.